이거 조금밖에 안 쓴 문제집인데 필요하니? 네, 필요해요. 선생님이랑 같이 밥 먹. 여기다가 아까 나왔던 공식을
음.
진수야, 일어나 볼래?
음.
선생님한테 그리고 수업 시간에 자는 건 선생님에 대한 예.
먹방 최고.
음.
소고기.
세계 너무 안 좋으신데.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냄새도 안 나고, 응. 누른데도 없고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한 입컵으로 다시 갑니다. 여러분들 밥을 일단 퍼놓고, 응. 상추를 이거 봐, 여기 마음에 들어. 상추가 겁나게 크게 들어오잖아. 작은 것도 아니잖아. 다른 데는 이걸 준다면 이걸 주고, 다른 데는 상추값이 금값에서 다른 데는 진짜 이걸 주고, 이게 정성이지. 아우.
맞아.
뭐 이게 먹는 거지.
진짜 작은 거 주고.
그게 무지 아낀다고.
요즘 야채값이 너무 비싸요. 상추 먹고 싶네요.
마트에서 내가 미리 사놔야겠어 진짜. 그리고 자, 아니다. 한 입으로 쫙 고기 두 젓갈, 볶음김치.
쌈도 못 사 먹고.
아 그래, 이게 정성으로 나온 게 쌈이야. 그리고 파절이 또 넣어놓고, 그리고 콩나물 살짝 넣어놓고요. 쫙 넣어서 여기다 밥 하나만 더 들어갈게요. 한 입컵으로 놀래지마. 한 입컵으로 딱 가서, 아 진짜 먹방, 먹방 그 맛있는 녀석들 끝났어요? 나를 좀 섭외 좀 해라. 아, 출연비 안 받을게 얘들아. 어? 먹방
저도 예전에 족발 시켜 먹는데 상추가 완전 미니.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실망하지.
언니가 최고죠 키키키.
잘 봐.
끝난 지 오래됐어.
오래됐죠. 예.
새 시즌 시작해서요.
저는 그 후로 회사에 돌아가 승진에 성공했고 가족들과 행복하게 지내고 있답니다.
리을은 봐야겠다.
체리트.
굿드.
안녕하세요. 오늘은 내 쌍둥이를 낳은 부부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한테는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일찍 결혼한 다윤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하지만 다윤이 부부는 직업도 없이 살고 있었죠.
나 먹방 이건 누구 먹는 거잖아. 응.
심지어 4명.
나 바쁘.
엄청 청순하고 예쁘겠다. 자기 닮았으면 여우같이 귀여울 거야.
그런데 괜찮을까? 우리 직업도 없잖아. 육아비에 생활비는 어떡해?
난 일해본 적 없는데 당신이 벌어와.
어? 나도 돈 벌어본 적 없는데.
어제는 계란찜을 시켰는데.
우리가 알아서 해주겠지.
그래, 급한 것도 아니니까. 용돈으로 햄버거 하나 시킬까?
두 사람은 생각 없이 게으름을 피웠어요. 그러는 동안 다윤이의 배는 나날이
이거 주면 안 되는 거.
그렇게 몇 달 후.
어쩌지? 돈이 한 푼도 없어.
그러게 당신이 나가서
계란찜.
응.
왜 나만 자기도 벌어야지.
어제는.
임산부인데 어떻게 일을 해? 네가 나가! 왜 나가? 네가 나가라고! 젊은이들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 죄송합니다.
원래 또리 앞에서 먹으면 안 되는 건데.
싸워?
응.
저희가
반찬 잘 먹겠습니다. 얘들 맛있게 먹겠다. 김치볶음이 잘 돼서. 그리고 여기는 대반이를 김치볶음에다가 하나, 오늘은 조금밖에 안 주네.
것들 어떡해?
어제는 많이 줬는데. 미친.
그럼 힘을 합쳐야지.
김치, 집에서 김치 사가지고 김치볶음을 하다가
그거 들고 태어났다네. 자네네 아이는 4명이니 잘 기를 거야.
그래서
이 일이 4번?
자자자자 들어갑니다. 그래서 밥을 약 비벼.
영 열심히 잘 부탁해.
밤에는 가볍게 먹고 자는 게 좋은 거야.
미안해.
적당하게 이렇게 해서 비벼서
생각이 짧았어. 때 분명 좋은 아빠가 되겠다고 결심했었는데.
김치볶음에다가 김치볶음 제대로 됐어 여기.
김치도 맛있나요?
해볼게.
진짜 고기하고 냄새만 안 나면 돼.
나도 고집 피워.
여기는 냄새도 안 나.
힘내보자.
그리고 그래서 내가 좋아.
생활비를 모으기 위해.
어제도 여기에서 시켜 먹었거든.
그리고
이야, 한 젓가락하고
아주머니.
다시 한번 짜자자자잔.
반찬 애기 엄마가 잘 먹어야지. 저는
어그로 좀 5분만 치자. 시청자들 들어오게.
애들 좀 돌봐주잖아. 고마워서 그래.
나가네?
서로 도와야죠.
어그로 치니까?
두 부부에게 좋은 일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러? 이렇게 해서.
우리 집
바로 이거지. 바로 이빨로 버리니까 양파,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삼겹살.
다윤이의 남편은 취직에도 성공했죠.
역시 언니가 먹을 줄 알아요.
우리 회사에서 요즘 내 쌍둥이 낳으면 졸업까지 학비 지원해준대.
그리고 콩나물도 이렇게.
진짜 잘 풀리네.
할머니 말대로 우리 애들이 복을 물고 태어나려나 봐.
나는 치킨, 피자 이런 거보다는요, 솔직히
세 번째는 학비죠.
한식이 짱이에요.
그리고 몇 달 후.
대한민국 사람은 한식을 많이 먹어야 돼. 다른 거 먹으면 탈락.
좀 쪼글쪼글한데.
저도 한식이 최고.
쫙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아기들이 건강하게 태어나는 거였나 봐. 그 후로 다윤이와 남편은 아이들과 행복하게 지내고 있답니다. 최근에 다윤이랑 만났는데 정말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다윤이와 가족들이 앞으로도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체리 끝. 오늘은 사랑니를 빼다가 죽을 뻔한 썰을 들려드릴게요.
아, 아까 밥 먹으려고 말했어요.
아야야야. 또 아침부터 못생긴 얼굴을 하고 그래? 몰라.
아니를 미안해요.
너무 아픈데.
밥이 부족해가지고
치질이 입안에 생겨.
조금만 밥 떠먹고 그러게.
야, 으이씨, 코앞에 힘도 없다. 3초에 한 번씩 잇몸에 딱 것 같은 기분이네.
쭈쭈쭈 요번에는
치과를 가. 안 돼, 아직이란 말이야.
된장에다가
가야지. 너 설마 급식에 돼지갈비 나온다고 이렇게 참았던 거야? 응.
밥 안 데워도 돼요?
아까 데워놨어.
잘 먹겠습니다.
아까 전에 데워놔가지고.
혹시 전생에 나라를 팔아먹었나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소리가 밥조리가 돼버렸네. 아, 미치겠네.
뿌리 내린 민들레 마냥 잇몸에 당장 뽑아야겠는데.
딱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사랑니 안 하는데 왜 사랑니가 나는 거야? 억울해 죽겠네.
50년 못 쓰린 저도 알배가 뺏는 거니.
싱크로실이 어디지?
지금 좀 어수선하죠?
어수선한 정도가 아니라 사람들이 자신의 힘을 다해서 비명을 지르고 있잖아요. 많이 아픈가요?
네, 마취할 동안 좀 따뜻하고 피가 줄줄 나면서 지옥을 맛보게 될 겁니다.
너무 솔직하시잖아요. 좀 안심시켜주면 어디가
와, 된장찌개 깔끔하고 부드럽고, 와, 걸쭉하면서 좋다, 야.
너무 낮아요.
제 술만 안 마셨어도
그거 돼지고기 아닌데? 소고기도 아니고.
아파. <laughs> 볼때문에
아까 그거 말했죠? 그 소 연골. 연골 같은데.
하지 말라고 했다. 요즘 일로 있니? 아 진짜.
연골고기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그거 같아, 맛이.
시간인데.
연골에서 붙어있는 고기. 뼈 있어, 뼈, 소뼈. 그거에, 그 된장찌개에서 끓인 것 같아.
먹으러 갈 테니까
그러니까 맛이 달리지.
잠깐 누가 온 것 같은데?
그냥 다 먹자. 여기다가 밥을 조금만 여기다 부어놓고 그냥 여기다가 된장에다가 이렇게 무리하게 먹으면 안 되는데 이 밤에 아 살찌는데. 아,
연어 먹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쫄면을 맛있게 먹어볼까?
고기가 연골 같아 진짜.
왜 그래 언니?
소고기.
근데 이렇게 하면 판매
뭔가 비싸.
그 연골이 비싸가지고 맛이 안 나올 텐데.
국물 엄청 걸쭉.
맞아, 맞아. 한샘 도시락.
진하고.
아, 맞아. 어떻게 알았어? 맞아. 내가 표현하고 싶은 게 그거야. 시원하고, 시원한.
먹어본 적 있어요.
아, 먹어본 적 있다고, 아니도? 대박. 그래서 아는구나. 그리고 여기 김치볶음 최고봉이다, 야. 근데 오늘 아쉽네. 어저께, 응? 배달비 안 줬다고 김치볶음을 줄여? 어저께 배달비 안 줬다고 김치볶음을 양을 줄인 거야? 뒤끝 있네, 이제 사장님. 아닌가? 어저께 김치볶음이,
언니 저는 잠이 와서 자볼게용. 언니 오늘도 질방하시고요.
아니,
안녕히 주무시고요.
고생했자. 어저께는 내가 왜 마음에 드냐면 김치볶음이 이렇게 가득 차왔거든요. 근데 오늘은 양이 줄여 부족하게 왔어. 이거 줄이면서 장사하면 안 되는데. 내일 한번 또 시켜 먹자.
언니 안녕.
안녕. 먹방 보면 자, 마무리로 한 입 들어갈게요. 야! 내가 오늘도 바빠가지고 한 입 끝으로.
와, 내 배도 진짜 대단하네. 아까 저녁에 타조 비빔면 2개 먹고 야식을 먹다니 대박이야, 대박. 딱 해가지고 이게 복담이지. 배려 먹자. 대변이도 아니야. <clears throat> 본인 말을 하네.
상담 시 소파 침대를 하나로 무선 자동 에어펌프
음.
소파 침대 완성. 무선 자동 충전 에어 소파 침대 증정.
음.
참 최고다.
음.
동전하잖아. 상해보험 들었어? 다치면 병원비 다 어떡할 거야. 간병인은 사람은 있고 간병보험은 들어야지.
아,
집값 생각하면
깜짝이야.
다 필요한데 뭐부터 들어야 되지?
응, 감사합니다.
부상자, 상해, 간병, 화재 네 가지 보장을 하나로.
보험 역시 TBC. 스쿨존 사고도 형사비금 몇 명이야? 변호사 선임비는 언제 준대? 재판 한다고?
스쿨존 사고도 보장해주고 형사 합의지원금도 인원 제한 없이 형사 공탁금은 내 사고로 변호사 선임비는 조사 단계부터 보장해드립니다.
음.
아유, 상해 보장되는 GTV 아니겠어? 어? MRI, CT 보장돼? 수술비, 입원일당 다 보장해주고?
그럼요. 상해로 병원에 가시면 MRI 검사 지원비, CT 검사 지원비도 보장해주고 수술하면 수술비, 입원하면 입원일당, 통원하면 통원비까지 보장해드립니다.
다 먹었다. 와, 배불러. 공깃밥 하는 거를
그럼.
두 그릇.
보장해준대? 진짜?
상해로 입원하면 입원 첫날부터 최대 180만 원으로 간병인 사용 상해 입원 일당도 보장해주고 반려동물 위탁비용도 보장해드립니다.
아유, 이래서 화재보험이 필요하다니까. 집이 얼마나 중요한데.
화재 배상 책임 화재 벌금은 물론 주택화재 임시 거주비까지 첫날부터 보장해드립니다.
아,
지금 전화로 상담부터 받아보세요.
보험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아, 어.
소파 침대를.